안녕하십니까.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 HFEA 전략을 망설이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HFEA 전략의 기본은 네, UPRO 어, 에스앤피 세 배죠. 그 다음에 TMF 장기채 세 배를 오십오 대 사십오 비율로 가져가는 겁니다. 이거를 뭐 risk parity라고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Risk parity 전략. 그러니까 주식과 채권의 조합이죠. 예, 주식과 채권의 조합으로 서로 상호 간에 어, 반대로 움직이는, 그죠? 예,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는 어, 요런 그 메커니즘을 이용을 한 뭐 주식 채권은 가장 뭐 기본적인 그 포트폴리오죠. 예, 그거를 이제 그 레버리지를 써서 하는 예, 이런 방법을 HFEA 전략이라고 합니다. 예, 요거 뭐 약자는 이제 헤지펀드, 헤지펀드의 어, Excellent Adventure죠. 예, 헤지펀드, 헤지펀드가 그 이거를 최초 공개한 어, 젊은 친구의 그 아이디입니다. 헤지펀디. 그 다음에 Excellent Adventure의 약자 HFEA, 예, HFEA 전략. 대부분 이제 HFEA 전략을 망설이는 이유는 좀 MDD, 예, 과도한 MDD, 그쵸? 어, 이 세 배니까 아무래도 세 배 레버리지는 예, 이 fluctuation, 오르락내리락 하는 게 엄청 크죠. 예, 그냥 주식만 뭐 에스앤피만 해도 예, 엄청 큰데 세 배니까 다들 어, 벌벌벌 떨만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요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레버리지가 녹는 현상. 예, 세 배를 쓰니까 이거는 이제 횡보시예요. 그죠? 예, 횡보시 레버리지가 이거야 뭐 올라갈 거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이러면 실제로 요 그 계산을 해보면 세 배짜리 계산을 해보면 예, 살짝 많이, 어, 살짝 살짝 손해를 봅니다. 하지만 한 방향일 때 one way, 네, 이게 올라가건 내려가건 한 방향으로 가면 아, 득을 봐요. 예, 원, 한 방향으로만 계속 가면 예, 양방향 모두 네, 요 전략 어, 레버리지는 어, 플러스가 됩니다. 아, 그 투자자한테 어, 플러스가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는 이제 뭐 장기 채권의 효력이 감소했죠. 네, 지금 여지껏 그 장기 채권의 그 이율이 그, 그 뭐죠? 그 실제 이율이, 이자율이, 예, 쭉 내려가면서, 어, 우하향을 그리면서 채권 수익률이, 예, 계속 꾸준하게 좋았습니다. 최근 십 년인지 이십 년인지. 예. 근데 이제 그 이자가, 이자율이, 예, 이제 올라갈 일만 좀 남았죠. 물론 우리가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보곤 있지만 실제, 예, 조금 올라가다 뭐 유지하거나 뭐 내려가거나 뭐 올라가거나 뭐 요렇게 될 가능성도, 어, 우리가 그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꾸준히 내려왔기 때문에 이 그래프를 보면 우리가 또 꾸준히 올라갈 거라는 생각을 하고, 저도 처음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과연 이럴까? 지금 이제 많이 이제 그 이 시스템들이, 사회 시스템들이 많이 변하죠. 그래서 고효율화 그런 사회가 되면서 과연 이자율을 이렇게 올릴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올라갔다 다시 내려가거나 올라갔다 내려가거나, 뭐 지금은 이제 마이너스까지 안 간 상태에서 올라갔지만 마이너스 간 유럽 그 금리도 마이너스도 가고 미, 일본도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금리도 뭐 지금이야 이제 반등을 할 게 명확하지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네, 다시 또 내려갈 수도 가능성도 뭐 우리가 완전히 배제는 못하죠. 자, 이거 이제 레버리지, 레버리지가 녹는 현상은 많은 유튜버들이 얘기를 하고 있죠. 자, 근데 이제 저는 조금 이거 뭐 좀 위험하긴 한데, 예, 위험하긴 한데, 자, 요 오른쪽 요 표가 한 방향으로 갈 때 그 득이 되는 거를 이제 계산을 한 겁니다. 자, 이쪽은 이제 일 배예요. 예, 이쪽은 일 배, 이쪽은 삼 배예요. 자, 초기 자금이 백 달러. 양쪽 모두 백 달러에 이제 이거는 상승. 백 달러가 백삼십 달러가 됐을 때, 어, 삼십 퍼센트죠. 자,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UPRO도 이거 삼 배 레버리지도 삼십, 구십 퍼센트 수익률이 와야 되는데 실제로 보면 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죠? 여기는 단지 삼십 퍼센트 이득이면 곱하기 삼 하면 여기도 구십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지금 뭐 백, 백오 퍼센트? 백육 퍼센트가 됐죠. 백육 퍼센트. 백육 퍼센트인가요? 어쨌든 백 퍼센트죠. 백 퍼센트가 넘죠. 백 퍼센트가 넘죠. 그죠? 왜 이렇게 계산이 되냐면 자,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백 달러가 백십이 되는 거는 십 퍼센트였어요. 자, 그러면 요때 그, 그 삼 배 레버리지는 삼십 퍼센트가 증가해야 되겠죠. 그러면 백에 백, 백이 백삼십이 돼요. 그러면 자, 두 번째 백십에서 백이십이 된다. 그러면 이건 몇 프로냐면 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삼 배 레버리지는 이십칠 퍼센트가 뛰어야 돼요. 그래서 백삼십에 이십칠 퍼센트는 백육십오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지금 백이십이, 백삼십이 된 거는, 어, 대략, 어, 팔 퍼센트 정도 될까요?
조금 더 되죠. 그러면 팔삼 이십사, 뭐 팔 점 몇 프로라고 치면 대략 이제 얘는 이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백육십오에 이십오 퍼센트 하면 네, 이백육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구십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백 퍼센트가 넘었고요. 바, 어, 마찬가지로 지금 이거는 연속적으로 내려갈 때를 한번 볼까요? 네, 연속적으로 내려갈 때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거 일 배짜리예요. 그러면 백이 구십이 되는 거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얘는 요때 마이너스 삼십을, 어, 맞이하게 돼요. 삼 배 레버리지는. 자, 구십이 팔십 된 거는, 어, 십일 퍼센트가 감소됐습니다. 그러면 얘는 삼십삼 퍼센트가 빠져야 돼요. 그래서 칠십에 삼십삼 퍼센트는 사십육입니다. 마찬가지로 팔십에서 칠십 달러가 됐다는 거는 십삼 퍼센트가 빠졌어요. 그럼 얘는 삼십구 퍼센트가 빠져야 됩니다. 사십육에 삼십구 퍼센트가 이십팔이에요. 이십팔 불. 자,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백 불짜리가 칠십 불이 되면 마이너스 삼십인데요. 그러면 레버리지도 마이너스 구십이 돼야 정상이죠. 세 배를 하면. 근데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 칠십 몇 프로예요. 칠십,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하면 삼십이 돼야 되는데 뭐 칠십, 한 이, 삼 퍼센트가 될까요? 자, 구십 퍼센트가 마이너스 구십이 아니고 이득을 받습니다. 자, 마-, 이 상승할 때도 이득을 보고요. 하락할 때도 이득을 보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뭐 좀, 어, 뭐, 뭐 너무 단순한 얘기긴 한데요. 자, 연속적이었을 때 그렇습니다. 자, 여기 이제 여기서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면 이 값이 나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 자, 사 일 동안 연속, 뭐 사, 아, 삼 일이죠, 삼 일. 그쵸? 삼 일 연속 상승할 때, 삼 일 연속 하락할 때, 바로 요런, 그, 혜택을 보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요 HFEA 전략의, 어, 사십 년치 백데이터를 보겠습니다. 사십 년치 백데이터, 팔십이 년부터, 어, 나와 있죠. 네, 팔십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의 데이터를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그 포트폴리오 비주얼라이즈에서 하는 건데, 실질적으로 UPRO나 TMF가, 어, 이티에프가 출시된 게 이천 년도 넘어서죠. 예, 여기 이천 년도 넘어서부터 있는데요. 어, 요거 이제 그 backtest는 당시에 그 펀드가 있습니다. 펀드. 그래서 이제 펀드와 그때 이제 장기채 가격이 있죠. 그래서, 어, 요 그 보그레드의 해지, HFEA 전략 그 포럼에 보면, 예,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백데이터를 그 대용해서 썼습니다. 그리고 요 데이터는 그 포럼에 가면 엑셀 파일로도 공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해봐도 되는데요. 예, 뭐 저는 귀차 게으르니까 해보진 않고 그쪽에 계신 분들이 한 데이터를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포트폴리오가 이제 그 HFEA 전략인데 지금 요거는 이제 초기 때라서, 어, 오십오 대 사십오가 아니라 이제 육십 대 사십의 전략인데, 이게 초기에는 이제 요 전략으로 갔거든요. 그 이 년 전에는 육십 대 사십으로 갔을 때 씨에이지알이 자, 에스앤피 오백보다 거의 두 배네요. 그죠? 예, 사십 년 백데이타 에스앤피가 십일 퍼센트면 이건 이십 퍼센트, 두 배가 좀 못 되네요. 자, 이 그래프에서도 보듯이, 네, 요게 이제 빨간 게 에스앤피죠. 그리고, 어, 뭐, max drawdown만 보면 되죠. MDD. 자, 놀랍게도 엠디디가 에스앤피가 더 크죠. 자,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오십일이죠. 마이너스 오십일. 자, 아마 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근데 여기 지금 이 HFEA 포트는 아마 여기서 아마 그 장기채가 바, 어, 효과를 냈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우리 코비드 나인틴 때도 마찬가지로, 어, 요런 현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부분에서도, 예, 그 max drawdown이 레버리지가 HFEA 전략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자, 이거만 보면은 참, 예, 안 할 이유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요. 예, 저도 이제 저, 제가 이제 선택한 이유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견딜만한 MDD. 아, 여기 이제 MDD 보면은 이제 오십 퍼센트에 근접합니다. 그러니까 투자금이 반이 되는, 예, 반타작이 되는 거를, 뭐 저는, 어, 개인적으로, 어, 상장 폐지를 한번 당해봐서요. 예, 상폐. 예. 어, 상장 폐지도 당했고, 뭐 게으르다 보니까 막 떨어져도 뭐 손절, 손절을 절대, 손절을 못하는, 예, 손절을 뭐 죽었다 깨도 잘 못하겠더라고요. 예, 이거 아주 주식하면 안 되는 그 특성을 갖고 있죠. 손절을 못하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다양한 엠디디를 경험을 했고요. 마, 마지막에는 상폐까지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뭐 이거야 뭐 이쯤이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다음에 장기 레버리지, 레, 레버리지 녹는 현상. 제가 그 달러 선물 이티에프를 할 때요. 달러 선물 뭐 인버스 레버리지를 할 때, 어, 제 기억에는 한 삼 년 정도 가지고 있었던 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조금 왜곡이 됐나요? 뭐 최소한 일 년에서 삼 년. 예. 요게 이제 그 계속 달러가 한 방향을 잡았을 때 그 역방향으로 잘 안 와갖고, 예, 이거 투 엑스였죠. 레버리지를 제가 갖고 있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야, 달러 같은 경우에 저 그 오르락내리락 많이 했겠죠. 사실은 그 녹는 현상도 좀 있었어요.
어, 녹는 현상이 맞아요. 하지만 저는 그 진입 가격을 봤죠. 예, 무조건 그 이티에프 가격을 보고 그 가격이 와야 파는 거니까, 뭐 달러 제가 예를 들어서, 어, 이 인버스 진입이 뭐 천백십 원이에요. 그러면 이제 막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얘가 내려오는데 천백십 원이 되면 본전이 안 됩니다. 이게 뭐 예를 들어 천이백 원까지 갔는데 이게 천백십 원이 와도 사실은 본전이 안 돼요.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아까 그 녹는 현상, 레버리지 녹는 현상 때문에. 그래서 이, 아마 제가 판 거는 뭐 천오십 원 정도 돼야 본전이 됩니다. 그러니까 들어간 거는 이때인데 여기서 벌, 벌써 뭐 육, 칠 퍼센트를 까먹는 거죠. 그죠? 마이, 육에서 칠 퍼센트를. 예, 그래서 천백오십 원이 돼야 까먹는데 뭐 이때 팔면 되는 거죠. 어쨌든. 예, 여기서 손해가 있고 눈으로 봐도 뭐 일, 일, 한, 한 이 년 정도 했나요? 예, 뭐 육 퍼센트 손해를 봤지만 결국은 오니까 와서 팔고 뭐 본전이거나 조금 수익 낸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HFEA 전략을, 어, 어느 정도, 어, 좀 접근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 년 백데이터. 예, 저는 이과생이라 숫자에 되게, 어, 친숙함이 있죠. 예, 숫자를, 사람보다 숫자를 더, 어, 믿는 편이죠. 사실 근데 백데이터는 과거 데이터일 뿐이고 앞으로는 사실은 모릅니다. 예, 그게 맞는 말인데요. 미래는 절대 모르지만 그래도 여기 사십 년의 데이터는, 예, 저에게는 상당한, 음, 신뢰감을 주는, 예, 그런 데이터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HFEA 전략은 자기 자산의 오에서 십 정도만 해라 라고 이제 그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 제 영상에 보시면 나와 있을까요? 상당히 조금 더 이거보다는 더 큰 값으로 들어갔죠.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 수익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늘 불안한 마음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서, 어, 저는 이런 특별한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한 거고요. 뭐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은 아마, 예, 선택을 하지 못할 겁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clears throat> 더 이제 이거를 그 굉장히 뭐 좋아하고 찬사를 보내고 정말 이 헤지펀디라는 이 젊은 친구를 천재라고까지 얘기하는 거는 사실은 이 전략은, 어, 이 전략은 그 제도권에서는 못할 거예요. 예. 왜냐하면 엠디 max drawdown이 너무 큽니다. 오십 퍼센트라는 거는. 예, 그리고 이 그 과정 과정 중에, 예, 크게 그 떨어지는 부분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이거가 지금 사십 년 데이터라서 그렇지 이거를 또 잘라서 십 년 데이터만 보고 막 이래도 정말 오르락내리기 많이 해서 금융, 그 금융가에서는 이거를 손님한테 뭐 이런 상품을 만들거나 절대 판매를 못 할 거예요. 어떤 특정 뭐 헤지펀드나, 어, 고객 돈을 가지고 뭐 당신이 뭐 삼 년 동안 절대 못 찾는다 뭐 이런 걸 걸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이 전략은, 어, 개인들한테 조금 그 개인들만 할 수 있는 어떤, 예, 제도권의 금융회사에서는 절대 할 수 없는 전략이고요. 개인들한, 개인들이 할 수 있는, 어, 어드밴티지가 있는 전략이고요. 그 다음에 개인들이 또 하나 가지고 있는 거는, 어, 장기 투자죠. 그죠? 예. 뭐 안 팔면 되니까. 예. 이게 뭐 만일 그 이천 년대 요, 요 기간이죠. 예. 이천 년 버블, 닷컴 버블 오고 회복 기간이 십삼 년이 걸리는 이 기간. 이거 제도권에서 하면은 다 환매 요청 들어오고 뭐 그러면 뭐 펀드 런이나 막 이런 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뭐 이 영역에서 견디면 되죠. 잊고 지내면 되죠. 예, 그래서 이거는 이 전략은 개인들만 할 수 있는 전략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끝으로 절대 추천은 드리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제 말에 혹하더라도, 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거를 선택하기까지는 그 한 달 정도를 정말 여러 데이터를 보고, 예, 무수히 많은 그 글들을 보면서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저만의 이런 뭐 상장 폐지 경험, 레버리지도 가지고 있었던 이런 경험들 때문에 저는 접근을 할 수가 있었고요. 예, 절대 여러분들한테, 아, 이거를 뭐 미화해 갖고 뭐 이러, 이러고는 싶지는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 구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광고가 게투님을 괴롭히니까요. 좋아요도 권하지 않습니다. 뻔한 노출로 낚이는 게투님은 원치 않으니까요. 응원댓글은 이게투에게 기쁜 자극이 됩니다.